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삼월 십사일 화요일, 오늘 아, 시창작 토크 이백삼십사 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행복한 삶이 나날이 계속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 오늘 뭐 화이트데이 그래가지고 하얀 날인가요? 네, 사탕 주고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생각할 때 화이트데이 뭐 그런 의미보다는 그냥 우리의 예, 삼월 십사일 있는 그대로의 삶을 좀 더 풍요롭고 가치 있게 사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뭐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을 주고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을 주고 뭐 이런 이야기들보다는 좀 더 순수하고, 어, 우리 정서에 맞는 그러한, 어, 삼월 십사일이 됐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아침 일찍부터 햇살이 너무 맑았습니다. 밝고 구름이 많았습니다. 구름이 막 퍼져가는 그런 그 해를 향해서 해를 비롯, 어, 중, 기점으로 해서 쫙 퍼져 나가는 구름의 모습들을 아침에 저는 이제 일찍 집에서 찍었습니다만, 어, 하루 시작하면서 그러한 모습을 볼 때 뭔가 마음이 설레고 기쁘다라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어, 벅차오르는 어떤 그런 감동도 있습니다. 아, 하루를 또 시작하는구나. 그 시작하는 하루에 대한 삶의 애착과 제 애정을, 어, 마음껏, 어, 오늘도 내가 무언가를, 어, 나누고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기, 어, 시, 어, 시작으로 그러한, 그러한 날로 삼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보곤 합니다. 음, 하루하루 그 삶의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과 형태들이 있습니다. 웃지 못할 이야기들, 보고 싶지 않은 이야기들, 또 황당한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뭐, 어, 그 뭐 흑수, 흑사, 흑사술인가? 뭐, 야, 그런, 저는 뭐 그런 건 상상도 뭐 안 했습니다만, 옛날 왜 이제 우리 그 고전 사극 같은 데 보면은 흑, 어, 흑사술인지 뭐 흑구술인지 그 왜 막 무당들이 막 저거 하는 거 그런 거 나옵니다. 어, 그거는 이제 또 그 궁 안에서 궁녀들 간의 어떤 암투에도 나오고 또, 어, 왕에 대한 어떤 저주나 뭐 이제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보기만 해도 섬뜩하고 소름 끼치는 참 좋지 못한, 막 이렇게 집시를 사람 모양으로 꽈갖고 막 바늘로 찌르고 뭐 여러 가지 있죠. 그런 생각이 문득 떨어 떠올랐습니다. 야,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어, 저렇게까지 할 수 있나? 아, 인간이기 때문에 저럴 수 있나? 인간이라면 최소한 저럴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사실 해보았습니다. 물론 바람직하지 못하고 옳지 못한 일들, 그러한 행동들은 반드시 거기에 따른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지 않고 누가 한지 모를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진실은, 어, 다, 어, 뭐라 할까, 빛 가운데 나오, 나오게 돼 있다 그럴까요? 어둠의 일들이 빛으로 비춰지면 다 보여지게 돼 있습니다. 드러납니다. 드러나면 그때 그 사람은 어떨까 하는 생각도 참 어, 마음을 답답하게 합니다. 어쨌든 어, 지금 뭐 사회 저변 모든 부분들이 여러 가지 어, 곤란한 일들로 어, 아주 엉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엉망입니다. 말 그대로. 근데 그 미국의 이제 <clears throat> 은행도 파산을 해서 어, 어마어마한 금액의 이백오십칠조 원 어, 그러한 자산가치가 있는 은행이 파산한다는 거 참 상상도 할 수 없을 액수의 그 금액, 그 피해 변제를 이제 미국에서 한다고 바이든이 발표를 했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은 없을지 몰라도 그 여파가 우리나라에 있다 없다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논점 자체가 웃기다고 생각합니다. 왜 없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자금이 어떤 돈이 어떻게 그곳에 있었을지 또 연관돼 있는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하기 때문에 그 일들로 인해서 피해를 보는 이들이 아프지 않고 피해보지 않는 최소, 최소한의 적정선으로 일이 잘 마무리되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어, 다른 부분 뭐 이제 어, 비가 왔었죠. 그 바람에 이제 조금 이제 불 같은 것도 조금 어, 소각이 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었습니다만 좀 더 많이 왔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아쉬움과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햇살은 점점 이제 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 봄에 대한 향기와 봄에 대한 그리움보다 지금 그 봄을 어떻게 맞이하고 어떻게 어, 이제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인가라는 생각보다는 저 봄을 어, 정말 어렵고 힘든 곳에서 음지에서 어렵게 살고 있는 이들에게는 저 봄이 또 다른 하나의 희망과 꿈이 될 수 있고 어찌 보면 또 다른 어, 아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가슴이 좀 에, 저리고 아픕니다. 음, 무엇을 위해서 사람이 살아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명예일까요? 돈일까요? 물론 이 집 요즘 뭐 다 모든 사람들이 그럽니다. 예, 돈이 없으면 어, 안 된다. 무조건 필요한 것만큼은 있어야 된다. 뭐 돈이 있어야 행복도 만들어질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돈, 돈, 돈 하다가 돌아버리는 사람도 많이 보았습니다. <laughs> 예, 저희 주변에도 돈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고초를 겪는 이들도 보지만 돈이 많아서 걱정이고 돈이 많은 탓에 사기도 당하고 어, 어리석은 함정에 빠지기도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그랬을 때 과연 그 돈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바람직하고 가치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진정한 가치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정한 가치는 저는 어, 소소하고 작지만 어, 행복을 내가 내 안에서 만들어내고 느끼고 누리는 것이 아닐까. 그것을 나눌 수 있다면 더욱 바람직하고 그 이상의 가치 있는 일이 없겠지만, 그러한 부분이 안 된다 하더라도 나부터 시작해서 모든 작은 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실 저희 집사람의 생일입니다. 삼월 십사일. 그래서 제가 음력을 하도 못, 못 챙기니까 <laughs> 양력으로 예, 하기로 <laughs> 챙기기로 해서 삼월 십사일 오늘 집사람 생일인데, 어, 생일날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뭐 특별하게 뭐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작은 케이크 하나 준비해서 어, 감사한 마음 전하고 위로와 축하를 하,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하루하루 음, 생활 속에서 제가 느끼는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때에 따라서는 이제, 어, 이만큼 살아왔는데 앞으로 살아갈 날이 살아온 날보다는 적겠지만 또, 어, 살 수 있는 날이, 어, 살아온 날만큼의 어떠한 그 이상의 가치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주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 또 어, 살아갈 날이 살아온 날보다 적은 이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어, 좋은 이야기가 무엇이 있을까, 또 하나의 교훈이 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어, 제가 사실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살아갈 날이 많이 남으신 분들은요, 항상 그 때가 되면, 어, 느끼게 되겠지만 몸도 마음도 많이, 어, 뭐랄까, 어, 좀 낙후된다 그럴까? 예, 좀, 어, 부족해집니다. 어, 아픈 것도 많아지고요. 아픈 것이 하나씩 하나씩 둘씩 생깁니다. 눈이 잘 안 보이고, 어, 좀 어눌해지고, 또 걷는 것도 뛰는 것도 불편하고 호흡이 가빠지는 그러한 증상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때 돼서 후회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laughs> 정말로 지킬 수 있을 때 지켜야 되는 것이 모든 삶의 규범입니다. 뭐냐면 건강도 젊었을 때 일찍 챙겨야 되고요. 어, 또 운동도 오랜 습관을 들여서 처음부터 일찍부터 지금 나 아유 너무 늦었는데 할 때 바로 시작해서 뭔가 차곡차곡 차곡 기본적인 것을 자꾸 쌓아가지 않으면 나중에 그 기본이 없는 틀 위에 아무리 화려하고 이쁜 꽃을 피우고 부자가 된다 그래도요, 금방 허물어지고 만다라는 것을 교훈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것을 절실히 느껴봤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것 뭐든지, 어, 뭐, 뭐, 어, 모든 게 많아도, 어, 결과적으로 그것을 관리하지 못하면, 어, 그 때가 지나고 나서 정말 그것이 필요할 때 활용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배움으로 인해서 지식을 갖춘 것 이상으로 지혜로운 삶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한 번쯤 잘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새벽에 단산 어, 모노레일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어, 지난주에 단산에 갔다 왔는데 어, 거기가 이제 겨, 경북에 있는 문경입니다. 문경시에 어, 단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그 산을 어, 향해서 어, 모노레일을 이제 철길, 철도 이렇게 모노레일을 깔았는데요. 어, 거기 대각선으로 한 어, 거의 경사도가 사십이 점 오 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 사십오 분 동안 올라갈 때는 그렇고요. 내려오는 속도는 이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한 어, 그곳 도시의 문경의 문경시의 하나의 그런 관광 테마 어, 랜드식으로 돼 있는데, 어, 가서 정상에 올라가서 느꼈던 어떠한 그러한 상쾌함과 그 많은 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명산들을 보면서도 마음이 새로워짐을 느꼈습니다. 한 번씩 꼭 어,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해보고 오늘 글 읽어드리겠습니다. 단산 모노레일 다선 김승호. 깎아지른 절벽 위로 무엇이 있을까? 사십오 분을 오르는 동안 설렘처럼 황홀한 기분, 봄을 재촉하는 듯 싶었다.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경치, 새소리, 바람소리, 문경의 명산이 발 아래 펼쳐지니 신선이 따로 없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다는 단산을 향해 모노레일을 박차고 오른다. 옛 선비들의 기상과 충절이 느껴지는 박열의사의 기념관과 고모산성의 유적지를 돌아 면면이 아름다운 돌린의 습지까지 문경은 볼 곳도 느낄 것도 누릴 곳도 많은 우리의 척추와 같았다. 여기까지입니다. 음, 어느 지방이든 어느 지역이든 우리나라 산천에 가면 어느 음, 곳을 가도 그곳의 역사와 그곳의 어떠한 볼거리, 또 그곳의 어떤 문화, 그런 예술, 뭐 많은 것들을 보게 됩니다. 아주 천혜 자원 같은 습지대가 있었고요. 어, 여러 가지 진짜 느끼고 싶고, 어, 머물고 싶고 거닐고 싶은 그러한 둘레길들이 다 조성되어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좋았습니다. 물론 뭐 이제 저야 취재 형식으로 갔었기 때문에 그쪽 이제, 어, 주최 측의 어떤 그런 배려들도 많이 받았지만 그걸 떠나서 또 거기를 올라가는데 또 이렇게 전기 자동차를 타고 올라가야 되고요. 그런 과정들이 있었는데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어, 문경 좋은 고장, 고장이고 그곳에 충절과 의가 느껴지는 박열 어, 의사, 열사죠. 어, 그분의 어떤 삶도 또 그분을 따라 어, 자신은 일본인이면서 가네코 하나코죠. 어, 자신은 일본인임에도 불구하고 스물세 살 나이에 사망했지만 그분의 묘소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근데 어, 일본의 잘못된 그 침략 행위와 침탈 행위가 잘못됐다라고 하면서 어, 끝까지 자기의 삶을 살신 성인의 정신으로 박열 의, 어, 의사에게 어, 온전히 바치고 대한민국의 독립을, 자주독립을 위해서 어, 순국하신 아나키스트였습니다. 어, 너무 감동적이었고 그분에게 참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만 어, 삶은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역사가 증명하듯이 우리에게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입니다. 지금 어, 일본과 우리나라 무슨 어, 강제 동원 그 해법에 대한 것이 일본에서는 아니라고 하고 자기들은 오히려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외무상의 입을 확 찢어버리고 싶습니다만은 어쨌든 그곳에 예, 못을 박아야죠. 예, 못이 아니라 징이라고 하죠. 징, 쇠말뚝. 예, 우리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침략해서 각 명산에다가 쇠말뚝을 다 박았지 않습니까? 똑같이 그들의 입에다가 박아줘야 되지 않을까 싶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마음이 약해지지 않기 위해서 자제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방안을 계속 주장하는 것은 어, 잘못 이상의 죄악입니다. 그 죄악은 당연한 응죄와 응당한 처벌을 받게 됐다고, 돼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시대에 아나키스트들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확고한 자주 독립국가로서의 자존과 예, 긍지를 잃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그래야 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손 김승호였습니다.